십사 기 조합이네.
야, 이거 이렇게 되면서 팔 대 영이 됐습니다.
이게 희망편이었구나. 우리가 절망편이고.
또다시 이 세트 속도를 올리고 있는 케이티.
의 어떤 value를 따져봐도
어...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디알엑스와 케이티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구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승을 남, 어, 남겨놓고 있는 상황.
에이밍이 고스트 들었네요. 아펠 고스트는 자주 안 드는데 음 상대가 아무래도 라칸이라 라인전이 좀 호구다 보니까
맞붙어 있는 이 두 팀의 승부 일 세트 지금부터 전해드리죠.
전반적인 조합 자체가 디알엑스가 나중으로 갔을 때 좀 더 조합.
고스트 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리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서로 이제 원거리 딜러를 무는 상황에서 징크스 어, 집 타이밍 한번 꼬아서 에?
어어어어
어, 근데
어이구
어 이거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위치를 좀 암시를 합니다.
갈만
네.
네.
가진 않겠네요.
네. 서포터의 참 마음이죠. 저걸 막 끊어주려고 조금이라도 delay 시키려고 하다가
그렇죠. 보통 이제 아펠리오스가 초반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징크스 상대로 초반에는 할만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어, 유채 쓰면서
달려드네요.
어?
점멸 없다.
이게 바로
그리고 나왔습니다.
오, 수면 잠수.
이게
그리고 와, 이거
와,
유체화,
이거를
이야,
이거를
이게 유체화?
케이티.
이거는 진짜 타이밍이 되게 그냥 건드리지만 않았어도 사고가 나는 각이
아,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닌데
더블 일 초. 가릴게. 에어본 안 될만해. 더블 써줄까. 오케이 나이스. 내 킬.
내 kill.
이게 생각보다 엄청 bottom이 꼬였어요.
Good.
맞습니다.
초반에는 서포터 킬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긴 해.
아, 라스칼 레넥톤 와, 이십사 승을 찍었네요.
훨씬 상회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저기에 뭐 단검 하나 더 들어간다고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길 수가 없어요. 저, 저 구도가 끝까지 가서.
그리고 심지어 mid bottom 주도권을 통해서 용까지 가져가는
바뀌거든요? 근데 서포터는 사백 원으로
어,
케이티.
좀 맛있는 거 사면은
케이티 심상치
네.
바뀔만 해서.
않습니다, 이거.
참 흐름 잘 만듭니다, 케이티는.
없어서 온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는.
그렇죠. 부시에서 경험치 좀 나눠 먹으면서 육 레벨이 되는 순간 한번 잡아보겠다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연계가 정말 치밀하게 되지 않는 이상
네.
이게 되나?
한 턴에 잡기 되게 어려워요.
다 또, 다 꽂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저 한 마리가 안 죽어서 육 레벨이 일단 안 됐습니다. 그리고 트런들이 근처에 있어요.
아, 커즈가 뒤에
네.
이거 어설프게 이 대이 이거 아무리 오공이 대기하고 있었다 그래도 역으로
있는데요. 강신
그렇죠?
어,
솔토로 밀어냈습니다만 오공오요, 오공오요.
이거 근데 오공이 와서 이거 오공이
오공오는데 그 전에
이미 죽었는데 킹겐은?
도와주는데?
기둥, 기둥, 기둥,
그래도 네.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안 죽었다 이러면
그리고 진압으로 막타가
아,
한 번 더 돌면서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케이티가 그냥
개손해인데?
원래 레넥톤은 챔피언이 처음 거의 나왔을 때부터 이 대이 싸움에서는 거의 항상 강자였어요, 지금까지.
예.
애초에 밸런스가 무너진 싸움이었고.
그러니까 조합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었.
어, 아 이거 집 타이밍도 꼬였어요, 지금.
월광포화?
맞습니다. 그리고 탐켄치 같은 경우는 봉풀주로 미드 쪽 고속도로 뚫릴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이거 게임 그래서 터진 것 같은데요?
네.
터졌는데 진짜?
어, 초반에 자연스럽게 케이티가 분위기를 좀 더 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게임 갔다!
일단 베릴도 왔고요.
네, 레넥톤 너 궁 없잖아. 좀 뒤에서 먹어봐, 양심적으로.
싫다는데요.
좀 뒤로 가, 레넥톤.
또 앞으로 대시하면서 와, 화려한 등장
싫다는데요.
아니, 예, 그러니까 레넥톤이 자꾸 저기 서 있으면 안 되거든요?
피하면서 네.
탑은 날아갑니다.
예, 레넥톤이 근데 자꾸 배짱 부리니까 저거 좀 응징 좀 하고 싶은데 오공도 근처에 있긴 한데 그러니까 쫓아내야죠.
근데 이거 한 칸이면 그냥 안 풀고 저거 미드에 푸는 게 낫겠다. 어차피 깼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벌써 top이 뚫린 상황이고, 근데 문제는 전령을 푼 게 아니에요.
아,
이거 전령 안 풀었고 이제 풀고 이 차까지 가나요 이거?
어, 안녕하세요.
킹겐 쪽으로 한번 다가갑니다.
아,
커즈가 붙었고요.
죽었는데 이거 킹겐도 죽었죠 이거?
어, 이게 점멸 없어요?
어, 어, 그라가스 아무것도
네,
씹고
없는데, 예.
먹혔어요, 먹혔어요?
아, 이거 소화되는
뱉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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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와,
우아됩니다. 라이프의 뱃속으로.
망했는데요 디알엑스?
그리고 에이밍한테 계속 돈을 먹이고 뭐 여기에 그냥 쿨하게 전령 푼 것도 어떻게 보면
갔는데요 게임? 어 근데 top이차에 풀었네.
어, 진짜 좋네요.
근데 top이차에다가 전령 푼 거는 좀 아쉽긴 하겠다.
빨리 굴려야 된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이 정도까지 예상했던 건 아닌데 아무리 봐도 bottom 쪽에서의 사고가 시작이었고
그냥 미드에 풀었으면은 다음 전령까지 가져가면서 그냥 미드
예.
뭐 라스칼도
완벽히 깨고 십사 분에 터트릴 수
역시 라스카는 레넥톤.
이게 형 천천히 나와.
있었는데 그건 조금 아쉽긴 하다.
내, 네 칸이라서 볼만해. 더블 쓸게. 그라스 볼게. 에어본 됐어. 먹을만해 먹을만해.
먹게 먹게 먹게. 하나 둘 셋 부시죠. 먹었어. 네킬.
네킬.
네킬. 네킬 굉장히 기뻐하고 있었어요.
예, 예, 라칸도 네키.
음.
이게 왜냐면 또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
맞습니다.
빨리 궁 채워가지고 궁 Q로 분노 Q로 웨이브 클리어 깔끔하게 해주고요.
만약 게임 엄청 가있고 막 킬 되게 중요한데 저, 저러진 않죠 보통.
그렇죠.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이쪽은 웨이브 클리어가 깔끔하게가 안 되죠, 계속.
어, 그리고 이거 그라가스 그냥 갇혔거든요?
그라가스가 지금 사실 그라가스가 운동을 별로 못했어요.
예, 이거 갇혔어요. 예.
근데 지금 거의 다 살이라서 <laughs> 이게
예. 저 그냥 옷이 옷, 몸이 아닙니다.
어, 이게, 예, 이게 거의 수분으로만 가득 차 있거든요, 지금?
예, 이게 근육이 거의 없거든요 지금. 예. 아 이게
아, 근데 그 수분마저 뺏기고 있어요.
결국 킹겐도 이렇게
아,
아.
술이라도 같이 먹자고 했는데 아무도 같이 마시지도 않네요.
아, bulk up이 안 돼.
그냥 다 빠진 상황에서 top 쪽을 뭐 때리고는 있는데 이미 삼 대
여기는 그래도 좀 깨긴 깨는데.
아래쪽 오면은 밀어, 밀 수 있는 타워예요.
영입니다.
결국 언뜻 보면 불리한 디알엑스도 어떻게든 템포를 맞춰서 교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과정에서
이거 위험!
오, 떴어요.
으아, 아니 라이프가,
이거 내 거?
달려 올려! 그리고 결국
내 거?
어?
막타, 막타, 아.
내 거는 아닙니다만 빅나가 먹습니다.
와, 케이티!
용도 먹었고
아니 라이프가 그냥 게임 캐리하는데요?
게임이 계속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거의 뭐 서포트 그라가스 같은 느낌이 들고 있어요.
망했는데요?
그러니까 탱커가 어 일단
이거 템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 죽일 수가 없죠?
라이프를 때려봤습니다만
가죽이 좀 따,
어, 근데 이게 돌긴
이게
단단하긴 하거든요.
하는데.
이 가죽이 그런
라이프가 템이 너무 많이
예, 그리고 라칸
가죽이
나왔거든요 지금?
입장은
아닌데요.
앞, 앞에 쪽 앞, 앞에
그리고 제카, 제카, 제카. 앞에 쪽, 앞에 쪽. 앞에, 앞에.
에이밍이 오면요.
앞에도 안 죽을걸?
일단 삼켰어요?
먹었고
네, 에이밍.
예.
이게 지금 템이
에이밍은 뒤로 뱉어요.
그리고 에이밍 나와서?
에이밍이 좀 세게
말도 안 되게 많이
에이밍? 예.
세거든요.
나와서.
에이밍은 괜찮아요?
좀 세게 세요.
어, 에이밍?
어 근데
야, 몇 데미지예요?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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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리고 아리
데프트 와, 핑퐁의 신이다.
에이밍, 에이밍 에이밍.
잡히긴 했는데 심연전투.
엄청 오래 버텼거든요.
와, 핑신, 핑퐁의 신.
그렇죠?
그리고 그라가스가 말씀하신 대로 지금
설마 설마 와,
이거 지금 잡혔어요, 라이프가 지금.
아 또 또 찜질 그러니까 전면에서 도망가야 되고
근데 문제는 다, 다 대
라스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한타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최대한
킹겐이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만
기동.
아이고 네 좋은
결국은 잡아냅니다.
이야,
케이티
케이티!
팔 대 이의 bottom 밀고 있습니다.
지금 라스칼 표정 지금 라스칼 표정에서 많은 게 드러나요.
케이티로스터.
아,
싱긋.
어? 라스칼이 빵빵빵 치고 되게 잘한 게임인데
맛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거 가...
갔다 그냥 게임.
이건 뭐 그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라인에서 할 거 다 하고 있었으니까.
이거 DRX 다운.
맞습니다. 있었잖아요. 그
네.
이거 케이티가 운영 너무 잘했다.
부분에서 어, 정말 큰 차이를 벌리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디알엑스도 작정한 거거든요.
처음부터 시작해서 이게 지금 라이프가 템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안 죽어요 그냥.
레넥톤 없다. 이거 우리가 물자. 할 수 있다.
안 달아 피가.
그리고 탐켄치 물다가 잘 안 되니까 위에 에이밍을 딱 봐요.
네.
그래서 표식은 죽더라도 에이밍 죽여! 에이밍 죽여!
근데 이게 쉴드를 받고 나오면서 에이밍이 와,
에이밍 죽여! 에이밍 죽여!
이게 엄밀히 따지면 빅나가 지금 왔을지 지금 전에는 삼 대 오였어요.
에이밍! 그렇죠.
맞습니다.
에이밍이 너무 안 죽었고 아, 나머지 챔프도 커즈도 이거 원래 트런들이 디피에스가 낮은 챔프가 아닙니다. 저게 계속 놔두면.
예.
네, 그리고 아리랑 같이 계속 때려가지고 결국 끝까지 잡았죠.
야, 이거 뭐 이거 더 크게 문제가 생겼네요.
승부수를 던졌는데 거기서도 실패를 해가지고 그리고 레넥톤이 사실 요즘 레넥톤 나왔을 때 모랑 쪽 빌드 가는 거에 대한 의문도 많은 분들이 제시를 하시거든요.
봐봐, 이게 서폿이 킬 먹는 게 나쁜 게 아니라니까? 초반에는 탱커 value가 더 높아서 이렇게 탐켄치 이런 거는 킬 먹으면
예.
저 빌드 뭐 모랑으로 이득도 못 해요.
킬값 해요. 이 게임 피오지는
저렇게 되면 한타
네.
무조건 라이프고요.
밸런스도 되게 괜찮죠.
이 게임을
자기 개발도까지 가자니.
갑자기 생각했는데
디알엑스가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일단 약간 좀 뿔한 것 같아요.
같은 프로 게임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드래곤 같이 올려줬는데 또 야무지게 다 먹고
와우.
네.
어 데미지들이 끝났어요.
레넥톤님?
왔어요.
네.
예, 오세요.
오기만 하면 끝나요 이거.
예.
합류했습니다.
네.
컨트를 때려봤습니다만 이미
야, 아니 데미지가 씨.
어우 어우 뭐
월각 월각.
우와. 저것도 맞으면 갔다.
케이티 그냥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빅나대기
반격할 힘이 아예 일도 없어요.
집으로 가는 기둥 세워놓으면서 막아나서고 데프트도 위험. 일단 라이프가 빨아들였고 라스칼이 즐기고 있었을 때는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아체들
지제! 그 게임을 하나하나 한 단계 밟아가는 그 스텝 원거리 딜러들이 좀 어느 정도
개빠르다.
그래서 아리 선pick이 나왔습니다.
아지르를 일단 올려놨고요.
아지르.
예.
아 요새 아지르가 좀 냄새가 좀 구린내가 좀 나긴 하던데.
아니면 bottom이 중요하니까 혹시 세트로 그냥 완성을 해버리지 bottom을. 예전에는 진짜 많이 나왔던 매치업인데 어,
어?
경우에는 이제 엘피엘에서 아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죠.
네.
가져갔었으니까 본인
있지만은 레나타로 일단 아펠리오스의 그 캐리력을 조금 더 올려주는 느낌이네요.
아, 아 레나타.
예.
이러면 본인
뭐 정글 같은 경우에는 세주아니랑 어울리는 챔피언이 오십.
어 아니 세주? 아니 트런들은 밴이네.
그냥 그라가스 나오면 되게 무난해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도 트런들 밴하니까 일단 세주를 뽑긴 하네.
가나요? 아니면 네.
스노우볼. 아 오고!
그러니까 다른 픽들도 있긴 한데 이제
야 이걸 벤치마킹했어?
결국 오공을 선택을 했군요.
예.
자, 그래서 케이티와 디알엑스의 두 번째 세트 밴 픽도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이거 bottom이 그냥 그 징크스의 블리츠로만 바뀌면
양 팀의 생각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디알엑스와 케이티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주의 시간을 좀 더 끌어보았습니다.
롤 간의 시간 차이가 좀 생겼고요.
어, 근데 이거 top dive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예.
스워프 다이브?
이게 세주가 점하고 초반 대교는
예.
무조건 죽겠는데?
아트가 무슨 압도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부드럽게 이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대포 웨이브 들어오는 타이밍 때 일단 대포가 막고 있어요.
네.
지금?
들어갑니다.
지금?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게
네.
커즈가 올라갔는데
나아 보이긴 하는데.
하면서
한번 돌렸습니다.
이평?
전멸
어, 그래도?
어?
그래도
어? 어?
기절했는데
어, 라스칼
포탑에 어 더
죽었는데?
위험한데?
라스칼은
맞아주기.
어? 저게 안 죽었네?
오! 오!
살았어요.
이거 커즈!
이걸 잡았습니다.
우와!
어?
케이티 다시 한번 위로 올라오고 있는
케이티!
근데 저게 데미지가 나름 세주가 죽을 것 같았는데 안 죽어가지고 비스킷으로
킹겐인데 일단 또 다시 아픈 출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위기의 순간을 잘 표현한 것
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같아요.
네.
징크스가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먼저 밀고 집 가는 그런.
이제부터 그냥 바, 박으러 갈게.
오케이.
박자.
어.
기다 기다 기다. 빼 빼 빼.
아 근데 비스킷으로 먹었나? 살았나?
좆될 뻔.
그래서
예.
좋아요, 댓글, 알림 구독 그거 네.
아,
맞습니다.
좋아요 댓글.
여러 가지 컨텐츠도 참 많이 생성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좋아요,
네.
좆대.
뭐 그 댓글, 구독.
그렇죠.
요즘 많이 쓰. 비에고가 사실 그러니까 상대에게 주기 싫어서 뺏어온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에고가 활동할 수 있는 자, 곳이 많이 없는데 이번에는
어, 어, 어.
표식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어지간하면 가겠는데?
왔습니다.
못 가겠는데?
기절입니다만
이게
아, 네.
야, 이걸 버티려 또.
세주를 잡을 때 핵심은 세주의 앞에
네.
야 어지간하면 갈 것 같다고 했잖아요.
타이밍이 뭔가 좀 애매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도.
그러다
어지간하지 않았죠.
네.
보니까 비에고의 모습을 보자마자 bottom 지역 근처에 있는 인력들이 드래곤에 뭉쳐 있습니다.
저게 Q가 막혔으면은 갔을 텐데 안 막혀서 어지간하지 않았잖아.
드래곤에 뭉쳐 있습니다.
진짜
플레이를 펼치고 싶었겠습니다만 그게 안 됐고 전령 쪽.
아니 이게 와 이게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넘어가면 이거 안 되는데요 원래.
근데 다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부드럽게 넘겨줘야 되긴 하지.
이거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부드러워서 그렇지.
상체 조합이 세주 오공
예.
그러니까 용도 깔끔하게 가...
스웨인인데 우리는 상대가 트런들이었으니까.
포탑을 끼고 좀 버티고는 있습니다.
예, 라...
트런들이 신이고 트런들이 무적이었죠.
비에고가 오는데 레나타도 돌아오고 있는 중 모습도 있었고요.
왜 그러면 트런들 밴 안 했냐고요?
그 강팀의 또 어떤 액션 중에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뭘로? <laughs>
어떤 볼
이런 거를 사실은 더 극한으로 좀 만들어주고 싶을 텐데요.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드리자면 케이티 조합이 굉장히 좀 탄탄합니다.
문제는 이제 오공이 전령을 들고 아펠 키우기로 내려오고 있거든요.
<laughs>
쪽 시야는 좀 있고 하니까 이번 드래곤에서는 저는 저항하는 모습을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조합이 좀 탄탄해요. 이게 왜냐면은 상대가 트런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저 저 뭐냐 스웨인이랑 세주가 초중반 단계를 무난하게 좀
지금까지는 너무 편하게 다 내줘가지고
자, 그러기 위한 움직임일까요?
잘 아펠한테 토스를 해주면 상대 조합상 절대 또 아펠은 못 죽이고, 아니 뭐 절대까지는 아니에요.
일단 베릴 선수의 탐켄치가 일찌감치 먼저 가서 그 앞길을 가리켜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킹겐과 라스칼 top 쪽 대치 중
이제는
절대까지는 아니고 근데 이 아펠을
두 선수 모두 순간에도 거의 다 왔어요.
이제는 서서히 아트록스가 좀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아 시기가 너무 좀 늦은 것 같은 느낌도 야 살짝 들고요.
죽이기까지 오공 세주 스웨인이라는 벽을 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벽을 넘고 나면 또 레나타의 궁이 있고 레나타 더블유로 한 번씩 이제 삥뽕 해주면은
지금은 일단.
아, 또 두 개째 뜯겼고 bottom 쪽에 전력 풀립니다.
케이티 조합이 꽤 괜찮은 조합이라.
예. 아니 되게 부드럽게 계속 손해보고 있습니다.
아, 요거를 좀 거칠게 만들고 싶은 디알엑스인데
근데 완전
예.
월광
초극후반 가면은
어, 어,
지나갔고요.
디알엑스가 괜찮을 수도 있긴 한데
천만다행이죠.
예.
연계되고 막 그랬으면.
케이티 쪽이 조금 좋다고 보는 게 좀 정백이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용쪽 싸움은 좀 디알엑스가 할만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리고
나름 피 잘
네.
top에서도 아직 아트는 순간이동을 안 썼어요.
깠는데 커즈?
세주만 써가지고 top에서 오히려 싸움을 한번 걸어봤고.
자, 그 상황에서 내려오던 상대편 인원들끼리 서로 이게 부딪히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제 빅나와 제카는 위치 체크.
네, 고릴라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티가 또 턴을 썼으니까 디알엑스도 계속해서 좀 보여줘야 되고요.
어제 우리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밴 픽도 별로였고 플레이도 별로였어요. 둘 다 둘 다 이제 환상의
네.
top이야 뭐 서로 순간이동 빠졌는데 이러면 세주아니가 혹시 내려와 보나요 먼저?
시너지를 내가지고 이제 밴 픽이 구리면 플레이가 해주고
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군요.
네, 이게 아트가 지금 와가지고
플레이가 구리면 밴 픽이 해주고 뭐 그런 왔다
어, 비고 비고
받아먹게
갔다
물었어요?
비고 비고 비고
뭐 하는
어,
표식을
과정 속에서
비고 비고.
물었어요?
어, 그리고
근데 구레 네.
이야 씨.
이것저것 다 빠졌죠 일단.
맞습니다.
그리고 세주가 내려오게 되면 이거는 드래곤 턴이 케이티 쪽으로 넘어가는데요.
그래서 잘.
맞습니다. 케이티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같은 경우에는 jungling을 하면서 회복을 했고 징크스는 회복이 안 되다 보니까 케이티에게 자연스럽게 턴이 왔습니다.
자, 그 사이에 그 케이티는 자신의 턴을 드래곤으로 전환을 했고 top 쪽에서 세주아니가 올라가면서 방패도 데미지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니 조합 좋네. 이게 어떻게 막 앞으로 한 십 분 동안은 이길 각이 안 보이는데? 디알엑스가 근데 지금 돈 차이가 막 엄청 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 고릴라 해설이 말씀하신 아래쪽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게임이 완전 불리한 건 아닌데
네.
top에서도 결국 드래곤 싸움 때 누가 더 합류하냐가 되게 중요한데 라스칼이 되게 디테일하게 잘했어요.
불리해져 가는 경기로 흘러가고 있긴 합니다. 이거를 만약에 디알엑스가 역전을 하려면 비에고의 환상의 의첸쇼
이게 화면에 제대로 잡히진 않았었지만 애초에 딜교환이 좀 밀리는 상태에서 먼저
음.
그거밖에 없거든요. 하나 딜 집중해서 딱 잡아먹고.
순간이동을 써서 상대를 밀어내서 턴을 미루게 만들고 라인을 밀어넣고 움직이니까 아트가 순간이동을 뒤에 써도 받아먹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여 무빙. 어, 야 궁교환
그게 다 이어지니까 드래곤 이 스택까지도 부드럽게 간 거고.
플레이를 하고 있는 케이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 이 패치에서 그것이 그만큼 부드럽게 가능할까? 라는 궁금증이 있었던 것을
쭉 밀렸어요.
어.
다 해결한 것 같아요.
바텀테
그래서 bottom 쪽에 이번에 상대를 좀
어, 한번.
이건 좀 맛있는데?
밀어냈다. 그리고 아리가 순간이동까지 썼어요.
그리고 그렇죠. 집 타이밍도 늦추고 확실히 그냥 깨버리겠다.
깨진 못할걸?
어, 이건 이득 잘 봤네요, 디알엑스.
그렇죠.
네, 아 십사 분이네.
그래서 잘 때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킹겐도 이제 라스칼의 움직임을 자신의 칼로 슬쩍 막아주는, 그리고 bottom 일 차는 이대로 밀어붙일 수 있을 듯 디알엑스.
그럼 깨겠다. 저것도 그 시간 맞춰서 했구나. 야 이건 잘 봤네. 십사 분이구나.
어, 그래도 데프트가 좀 포식했죠?
아, 네.
네.
중.
나름 디알엑스가 앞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게 아마 한타 하면
이러면 이제 전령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곧 나옵니다.
네.
한 열 번 싸우면 열 번은 터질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십여 초를 남겨놓고 나머지 인원들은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케이티가
네.
듀오
조합이 초반에 진짜 엄청 그 강점을 발휘하는 조합이라.
스웨인 아리는 둘 다 순간이동은 당장은 안 들고 있는데 공투유저라서 좀 변수가 있고.
그렇죠.
어, 어.
빨아들이면서 한번 때려봅니다.
어, 이거 일 대일.
쉬어.
이거
네.
빅나가 한번 붙어봤는데요.
아까 미드에서
매우
아리가 노궁.
일 대일 교환했었거든요,
예.
아니 스웨인 궁이 훨씬
궁극기?
아리
달립니다. 달립니다.
짧네?
네.
노궁이라서.
달립니다.
예, 예.
우빙 전멸.
일단 좀 빼냈고 흠신 때려놔가지고 아리가 합류 자체가 안 되죠 지금은.
맞습니다.
예.
근데 디알엑스는 만약 여기서 아리의 혼령질주까지 시간만 기다릴 수 있다면 스웨인은 궁극기가 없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스웨인 궁이 없는 거긴 해요.
그래서 드리블이 되냐의 문제인데
그럼 케이티도 그 혼령질주가 돌아오기 전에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거의 죽일 만큼의 피해를 못 줘서.
자, 그래서 빅나도 위쪽으로 걸어 올라왔는데,
자 이거 초기 한번 시킬 생각이고, 스웨인 궁도 근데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음 여기서 약간 드리블이 되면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리가 왔을 때 아리가 왔을 때는 디알엑스가 오히려 발언권이 생기는데
삼십 초.
아,
근데 스웨인 궁도 막 엄청 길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긴 호흡을 원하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DRX 조합 장점은 비비는 한타에서 되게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전령을 치고 있는 디알엑스.
그러니까 유리하게 비비는 한타.
이번에는 케이티가 드리블을 좀 해야죠. 스웨인
그러니까
맞습니다.
궁 돌아올 때까지.
구도, 첫 구도가
스웨인 시야 확인하고요.
이십 초 정도, 한 이십 초 정도만 이제 깨면 되는데 십팔 초.
아리 매혹으로 시작하는 구도가 제일 좋거든요. 어?
절반. 어?
어어어어어?
어? 어?
빅나가 약간.
이거 봉풀주 바꾸다가 잘못 썼는데?
이게 마공점 아니 마공점이 아니라 그 뭐 예, 소환서 지원
아, 이거 봉풀주 바꾼 줄 알고.
예.
근데 전판장
바꾸려다가 예.
이거 크다.
근데
벌어졌고요.
근데 애초에 스웨인이
이거 세주아니 없어요. 세주아니 없어요.
퍼져
궁이 약간
예.
돌았어요.
쿨이라.
세주아니가
근데
어, 근데?
없는데 아니
조합의 힘으로?
이걸
근데?
올라파는데 막?
잡아요.
근데 밀고 들어가는 힘이 좋은데요, 애초에? 어, 그리고 연계가 또 되며.
그리고 아래쪽 표식 위험합니다.
예, 그리고 비에고.
예.
표식.
표식.
표식 전사 직전.
그리고 스웨인의 궁극기가 돌았습니다.
그리고 스웨인.
아!
빅나가 달려들죠.
뚫어라!
그 베린 전멸과 함께
예.
이야,
데프트도 전멸 뽑았고요.
케이티 이것도 거의 사 대 오 한타였거든요.
방금 저 빅나가 뭐 하려고 그랬냐면 플래시를 고스트로 바꿔가지고 고스트 쓰고 한타 진입하려고 그랬는데 마우스 잘못 눌렀나봐.
그러니까 뭐 의도하지는 않았겠지만 라스칼이 되게 행복하게 게임을 잘하고 있고요.
네.
고스트로 안 바뀌어서 풀이 나갔어.
아, 계속 행복하네요.
네.
예.
하지만 좀 씁쓸한 입맛이 남을 만한 전투가 됐습니다. 다시 보시죠.
좋은 트런, 상대 트런들이 없으니까 안 녹죠?
포지셔닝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뭉쳐 있었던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그다음에 아리가 매우 빠지다 보니까 아리가 벽 넘어서 할 수 있었던 게 없었네요.
이게 보면은 앞에 아트가 이렇게 한번 맞고, 그리고 레나타궁
그럼.
그리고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아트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아트가 한 턴 더 사냐 바로 죽냐거든요.
레나타궁 지렸고 오공이 들어갔는데 오공이 그냥 상대가 때릴 생각도 못하고 비에고 그냥 바로 런해버리고.
근데 지금 무큰 아트에다가 상대 점사가 잘 들어가서 바로 터졌어요.
음.
맞습니다.
원래 저게 좀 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 아트가 그리고 앞라인인데 앞라인이 터진 순간 한타가 안 되거든요, 이게.
네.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전멸은 다 뽑아졌고 말씀하신 대로 아트록스에게 앞라인이 무너진.
입니다. 그리고 이거 호송 미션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너무 단단해요 지금.
자, 호송 미션
예, 거리가 좀 멀어서 <laughs>
네.
두 번째 전령이라
이거
일단 최대한
체력이 많긴 많거든요.
호송 미션 해야 되는데.
배달을 하긴 하는데
네.
오!
그리고 위쪽 위험입니다.
어, 역으로 아리, 역으로
그리고 그리고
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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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그리고 위험.
어?
어, 그래도 초식.
근데 나름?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조합의 힘으로.
달려들었어요.
뚫어버립니다.
와!
뚫어버리는 케이티가
아니 그냥 케이티!
와,
데프트 위험 전사
아니 케이티 지금 돌파력이
와!
어마어마하네요.
아니 백만 마력 그냥 케이티!
쭉 달려나갑니다. 육 대 영을 만듭니다. 에이스를 띄웠고
와!
없었어요.
진짜 기가 그 자체였어요.
와! 십사기 조합이네.
야, 이거 이렇게 되면서 팔 대 영이 됐습니다.
이게 희망편이었구나. 우리가 절망편이고.
또다시 이 세트 속도를 올리고 있는 케이티. 그리고 자연스럽게 삼용째고.
이게 어떻게 하루 차이로 이게 데뷔가 이렇게.
아니 십구 분에 삼용이거든요. 이것도 템포가 굉장히 빠릅니다.
네. 하지만 원래라면 디알엑스가 앞에서 아트랑 탐켄치가 어떻게든 비비고 막 왔다 갔다 kiting하면서 한 턴 받아내고 징크스가 때리는 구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마스터피스였네. 레나타랑 트런들 없는 게. 세주는 트런들 없으니까 그냥 무적이고 신이고, 스웨인도 그냥 트런들한테 안 빨리니까 그냥 점사 안 당하고, 그리고 만약에 점사
근데 지금 그 내성이 아예 없는 거예요.
음.
당하는 구도가 있어도 레나타가 한번
맞습니다.
볼까요?
밀어주고 궁으로.
여기서 과감하게 아리를 보는 판단인데 아리를 보는 거는 오히려 라스칼밖에 없어서 그 다음에 커즈가 뒤쪽으로
여기도 보면 케이티가 구도가 좋은, 좋았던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위쪽에 딜 집중했는데 안
그냥
들어가면서 스웨인.
됐고, 근데 아래쪽에 레나타 궁이랑,
뚫어!
야, 그리고
와, 레나타 궁에 그냥 이야.
그리고 이미 앞에 징크스가 물리고 뱃속에 들어가도 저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럼 저 뱃속에 있는 것도
음. 출발했습니다.
이 한 번 범, 이 한 번 범. 이거 이거 징크스 끌림, 징크스 끌림, 징크스 노플, 징크스 노플. 이거 와요, 와요, 와요. 다 터쳐, 다 터쳐. 내가 땡겼고. 제가 몸, 제가 몸 할게요. 빼요, 빼요. 탱대, 탱대.
잘 컸다 그래도 근본이 탱커다 보니까 <laughs> 살상력이 뭐
아니 이게 다시 또 제가 어제 얘기로 근본으로
어 그리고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그냥 네? 물어는 본 거죠.
돌아가면
예.
예, 혼자냐고 물어볼 수는 있으니까.
조합도, 그러니까 픽도 별로였고 실력도 별로였다니까 어제는.
그 사이에 킹인데 어이, 어디에 바,
어 근데 이게 오히려 싸움이 커집니다.
예.
어이봉이
네.
어? 안
밀어쳐?
그다음 라이프의 적극적인 인수가 들어가고요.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스웨인이 무적이 신이거든요 지금.
이게 그냥 한타가 아예 안 되는데요?
스웨인이 그냥 신입니다 지금.
그냥 오는 순간 만나면 그냥 끝나는데요.
아예 택도 없는데요? 그냥 이게 그냥 아니
그냥 one side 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bottom 쪽 아리.
너무 아니
아, 베람도.
아니 왜 이래요?
힘 차이가
네. 이거
어?
힘 차이가 너무
들어가 있어요.
혼자야?
심해서 예.
혼자야 저거 평타.
그러면 가야지.
어!
어, 와,
매우 맞았고
죽었어요.
라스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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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솔로
로키!
kill! 라스칼의 solo kill 앨범에 추가!
이러면 그 영광의 책갈피 안으로 사라졌고 바론 치고 있는 케이티예요.
그렇죠.
아니 이전 세트랑 속도가 거의 비슷한데요?
좋네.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럽다.
아, 이거 이미 차이가 많이 벌어졌는데 바론까지 모든 올 세트가 편하게 넘어. 다시 볼까요? 이 장면인데
여기서 나 먼저 갈게. 근데 세주아니가 어디가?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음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얻어맞고 출발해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저게 쫓아가지네? 아 제카가 탱크 먹으려고 욕심 부렸구나.
아 그리고 스킬 샷이
저게 안 쫓아가지는 건데 저게 왜 죽었지
어, 이거 다 맞히면 뭐
괜히 solo kill machine이 아니죠.
했는데 탱크.
네.
아 탱크 먹으려고 이거 안 무빙해가지고 Q 던지느라.
이러면 순식간에 십일 대 영입니다. 마음껏 활용을 하고
지금 뭐, 네.
이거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DRX 다운이
실제로 no death기도 하고 누가
예
이미 의식을
기다려줍니까?
그렇죠.
삼, 삼 코어도 힘들어요.
잃어버려가지고 이거 다운은
네.
맞아요.
선언을 할 수가 없어.
포도 사고 무한의
그냥 레나타 궁 쓰면서 밀어내도 될 것 같은데 사실.
갑자기
예.
어 이거
들어가나
와우!
날아갑니다.
자, 이게 트런들이 없으니까
나 들어가나요?
그리고 또 세주아니까지 들어와.
그냥. <laughs>
다 돕니다.
예.
커즈 돌고
네.
그냥 뚫어야 돼요 지금 케이티한테 이거 뚫어야 됩니다.
일 대 영인데
아니 근데
예, 뚫어야 됩니다.
케이티 아니 이거 그냥 그대로 끝낼 기세인데요?
지금은 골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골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자비를 발해야 돼요.
서머에 야
예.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 시원시원한 경기력이네요.
케이티가 확실히 요새 기세가 진짜 좋아.
결과적으로 상대편 나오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졌어요.
아 취재
이제
젠지 나와!
케이티.
네, 다음, 다음 경기 저희가 마지막 경기 젠지전인데 요즘 재혁이가 폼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박재혁 <laughs> 기죽여 줄 테니까 목 닫고 기다리고 있어.
뭐 해줄 테니까? 아 기죽여.
<laughs> 그거는 나중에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뒤지게 해줄 테니까라는 줄?
그러면 빅라 선수 젠지전 각오 들어볼게요. 선수는 뭔가 하고 싶은 공약 없나요?